베이비도지코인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이현입니다. 금일은 여러분들이 요청이 많으셨던 베이비도지코인에 대해 좀 말씀드리려고 영상으로 준비했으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베이비도지코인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현재 보시는 것처럼 베이비도지코인 재단에서 최근 property와 Puppy Fun, 즉 RWA 사업에 대한 영역을 확대시킨 모습인데요. 또한 보시는 것처럼 솔라나 생태계와 밈코인 생태계 확장을 노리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베이비도지코인 재단에서 이러한 사업을 늘리는 것은 결론적으로는 최근 베이비도지코인의 소각이 일어나지 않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 소각을 더 큰 폭으로 진행시키기 위해서 이러한 정책을 펼치고 있는 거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베이비도지코인 재단에서 소각에 대한 활동을 늘리지 않은 것을 보자면 현재 보시는 것처럼 소각에 대한 활동이 특별한 행위가 없으면은 소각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럼 왜 이렇게 베이비도지코인 소각이 진행되지 않냐면 지난번 바이낸스 거래소에서 베이비도지코인 재단에게 소각에 대한 시스템을 없애지 않으면 현물 상장을 진행시켜주지 않을 것이라는 말을 했었기 때문에 베이비도지코인 재단에서 소각에 대한 메커니즘을 삭제시켰다는 걸 알 수가 있고, 베이비도지코인 재단의 소각이 사라짐으로 인해서 재단에서 그동안 물량을 팔고 있었다는 의혹이 많이 사라졌을 뿐더러 실제 지금처럼 건강한 가격 조정이 나오게 된 거죠. 물론 부작용으로는 앞서 보셨다시피 소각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단점이 있어서 여기에 대해 커뮤니티의 많은 사람들이 베이비도지코인 재단에 문의한 결과 베이비도지코인 재단에서 이제는 다른 수를 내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현재 보시는 것처럼 베이비도지코인 재단에서 Puppy Fun 출시와 RWA 사업의 확장으로 인해서 여기에 얻는 비용을 소각으로 쓸 것이라고 직접 공지를 올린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실제 Puppy Fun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에게 계속 강조드렸다시피 지난 11월 달에 누적 수익 1억 7천만 달러를 돌파한 이후에 총 4억 달러를 돌파했다는 걸 보시면 현재 밈코인 방향 플랫폼의 인기가 상당히 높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러기에 베이비도지코인 재단에서 오랜 기간 공들여서 만든 퍼피펀을 출시하면서 현재 보시는 것처럼 많은 사람들의 인기를 얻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고, 만약 퍼피펀처럼 4억 달러나 되는 수익을 얻어서 이걸 실제 베이비도지코인의 소각으로 이루어지게 된다면 베이비도지코인의 총 공급량은 큰 폭으로 사라질 것을 쉽게 짐작해 볼 수 있는 것과 동시에 가격이 상승하게 되면서 수요가 급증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쉽게 짐작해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베이비도지코인은 다른 밈코인들과는 다른 행보를 걷고 있다는 모습인데요. 실제 지금 보여준 행보만 놓고 보더라도 웬만한 알트코인들을 제칠 정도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 놓고 봤을 땐 앞으로 암호화폐 시장의 규제가 계속해서 철폐가 되는 것을 확인해 보신다면 아무런 가치가 없었던 밈코인에 대한 역할도 베이비도지처럼 가치가 있어지는 느낌으로 변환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짐작해 보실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가장 원하던 코인베이스에는 언제쯤 상장이 될지 또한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부분이 우리에겐 가장 큰 관건인데요. 여러분, 상장 일자는 미리 알 수 없지만 상장 임박은 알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시죠? 고래의 수급력, 매집력을 체크해 두시면 딱 임박했구나를 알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우리 코인 시장을 지지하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 비트코인의 도미넌스가 점차 횡보를 이어가면서 alt 불장이 시작된 거 다들 아실 거예요. 하지만 요즘 들어 위아래 변동성이 큰 불장에서 어떤 코인을 들어가야 제대로 된 수익을 얻을 수 있을지 요새 들어 정말 고민 많으시죠? 그래서 제가 적중률 95% 이상인 매매 타점 검색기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잘 모르는데 맨날 보라는 볼린저 밴드, 이동평균선 이런 거 전부 필요 없이 그냥 이 검색기 하나로 편하게 모든 매매가 가능하고요. 정말 좋은 게 이 검색기가 세력 매집 신호, 매도 신호 알아서 착착 포착을 해주고 있고 대략적인 목표가까지 알 수 있으니까 정말 역대급으로 편하고 오래가지 않을 것 같은 지금 같은 불장 놓치지 않으실 수가 있어서 정말 여러분들의 수익금이 달라지실 겁니다. 하지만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항상 못 믿으시는 분들 계셔서 보여드리자면 제 진짜 업비트 계좌고요. 실제로 제 이름도 인증을 했죠. 보시면 리플 108%, 도지코인 233%, 골렘 125%로 실제로 이 검색기를 사용해서 아직까지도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인증을 했는데도 못 믿으시는 분들은 이제 어쩔 수가 없고, 아니다, 나도 한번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구독자분들은 어차피 무료니까 한번 사용해 보시고 저처럼 행복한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주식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엑셀 아니면 파워포인트로 정리해서 보내드리는 거니까요. 주소라던가 이런 개인정보 노출 일절 없고 국내 거래소인 업비트나 빗썸에서도 똑같이 적용이 가능합니다. 정식 판매 출시 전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먼저 무료로 받아보셔서 직접 사용해보시고 적중률 한번 확인해보시길 바랍니다. 대신 판매 전 보안사항 체크를 위해 드리는 거니까요. 사용해보시고 어느 정도 수익을 좀 보셨다 하시는 분들은 꼭 댓글로 간단한 피드백 정도 말씀해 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니까 꼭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 검색기가 필요하신 구독자분들은 지금 화면에 나오는 번호 010-9982-5723 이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조건 없이 약속하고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검색기 1월부터는 판매 들어갈 예정이고요. 아직까지는 판매 전이다 보니까 이번 불장 편하게 수익 보시길 바라는 마음에 제가 선물로 준비했습니다. 정말 다시 오지 않을 기회니까 여러분 나중에 후회하지 마시고 오늘 꼭 챙겨가셔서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